안녕하세요, 옥선생입니다. 드디어 여름 던파로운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에 발맞춰 이벤트가 8월 4일 바로 열렸는데요. 빠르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 18주년 One's Gift. 이번엔 정말 역대급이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우리 원마이 할머니 보쌈 배가 터질 정도로 꽉꽉 눌러남은 보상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강화, 재련, 아바타, 버프, 스위칭, 장비, 마법부여, creature, 오라, 친구는 캐릭터 육성 및 세팅에 필요한 모든 것들과 이번에 최초로 등장하는 one shot 장비 증폭서가 추가되어 기존의 증폭 자체가 아예 없던 장비에서 무기를 제외한 전 부위에 증폭 부여를 해줄 수 있는 최초의 아이템입니다. 두 번째 이벤트, 에픽 로드. 선계를 준비하는 캐릭터를 완성시킬 수 있는 에픽 로드가 등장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복잡할 수 있는 내용들은 다 쳐내고 순수하게 파밍과 성장에만 집중할 수 있는 간단하고 빠른 던전으로 던전 클리어만으로 아이템이 획득 가능하며 기존의 성장 시스템에서 필요한 재화나 제한점까지 모두 없앤 수직적 이벤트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던전을 돌면 에픽이 나오고 에픽을 먹고 성장시키고 성장을 시키다 보면 다음 단계에 진입할 수 있게 되고 다음 단계 가시면 성장 에픽 뿐만 아니라 융합 에픽들 또한 등장하니 명성이 쑥쑥! 게다가 던전을 도시면 차원 에너지를 얻을 수 있으며 이 차원 에너지가 10만에 달하게 되면 잠식된 차원의 심연에 들어가게 됩니다. 잠식된 차원의 심연의 경우 확정적으로 에픽을 2개를 얻으실 수 있는 던전이기 때문에 꼭 챙겨주시길 바래요. 에픽 로드에서 획득한 장비의 경우 아이콘에 표식이 되어 있으며 성장 재료로 사용할 때 성장 비용이 무료이니 빠른 성장을 기대합니다. 세 번째 이벤트, 선계 사전 예약 이벤트입니다. 9월 14일까지 사전 예약을 진행하시면 진각성에서 아바타 세트와 귀여운 이모티콘, 칭호 등을 얻으실 수 있으니 꼭 신청하셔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8월 4일 던파로 온으로 추가된 이벤트는 여기까지입니다만 8월 10일 던파의 18주년 생일 또한 추가되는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어 이 부분은 빠르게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던파로온 행사로 너무 많은 내용과 보상에 어찌해야 될 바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저도 빠르게 즐겨보고 이해시켜드릴 수 있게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끝!